안녕하십니까. 케이엔솔루션의 이종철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드래프트사이트를 운영하는 데 있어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기 위해 Block을 많이 사용하시게 될 텐데요. 그 Block을 정의하는 데 있어 어, ByLayer와 ByBlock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ByLayer와 ByBlock의 차이를 짚어보고 Block에 정의를 하여 도면에 삽입했을 때 나타나는 현상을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개념에 대한 정리를 통하여 이 시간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ByLayer와 ByBlock의 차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ByLayer와 ByBlock은 색상, 선 유형, 선 가중치, 투명도 등 도면 요소에 정의되는 하나의 특성입니다. ByBlock은 Block으로 정의될 때에만 의미가 있습니다. 일반적 요소에는 사용되지 않는 특성입니다. ByLayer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layer의 특성에 의하여 도면 요소의 특성이 표현됩니다. Block으로 만들어져서 사용될 경우 Block이 정의된 layer의 특성을 따라서 Block이 삽입된 후에도 반영되게 됩니다. ByBlock은 ByLayer와 다르게 Block이 만들어진 layer의 특성보다는 Block이 만들어진 후 삽입되어지는 layer의 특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Block이 만들어진 layer의 특성에 연동되지 않습니다. 자, 그럼 ByLayer와 ByBlock의 특성을 Block에 정의하여 여러 개의 layer가 있는 곳에 삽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lock은 ByLayer와 ByBlock이라는 이름을 가진 두 가지 Block을 정의하였고요. ByLayer Block은 비엘이라는 layer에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그 비엘 layer의 색상은 파란색으로 지정을 하였고요. ByBlock이라는 Block은 비비라는 layer에서 만들었고 그 해당 layer의 특성은 노란색이었습니다. 지금 현재 도면에는 다섯 개의 layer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 번 layer, 비엘, 비비, 일 번, 이 번 layer가 있고요. 그 각각의 layer에 그 각각의 어, 독립적인 색상을 부여하였습니다.
이제 각각의 layer에 ByLayer와 ByBlock으로 정의된 Block을 삽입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먼저 영 번 layer에 ByLayer Block과 ByBlock Block을 삽입하였습니다. 자, 비엘 layer로 세팅을 하고요. 다시 한번 ByLayer와 ByBlock 이렇게 삽입을 하겠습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나머지 layer들도 같이 세팅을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ByLayer로 만들어진 Block은 비엘 layer의 색상을 따라가고요. ByBlock으로 정의된 Block은 각각 layer의 색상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자, 이제 비비 layer의 색상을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ByBlock으로 삽입되어진 그 Block 중에 비비 layer에 삽입된 Block만 색상이 바뀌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비엘 layer의 색상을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엘 layer의 색상을 변경하게 되면 B, 그 ByLayer로 만들어진 Block들의 색깔과 그 다음에 비엘 layer에 삽입된 ByBlock의 Block만 어, 색상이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디스플레이를 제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엘 layer를 끄게 되면 비엘 layer에서 만들어진 Block들이 사라지고요. 데이터를 동결시키게 되면 삽입되어진 Block까지도 같이 사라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비비 layer도 같은 방법으로 테스트하게 되면 비엘 layer와 마찬가지로 똑같은 현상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 그럼 ByLayer와 ByBlock에 대하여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신 바와 같이 ByLayer로 정의된 Block은 어떠한 layer에 삽입되더라도 그 해당 layer의 특성을 따라가지 않고 애초에 만들어진 layer의 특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layer의 구분은 도면 정보에 대한 관리를 보다 용이하게 해주는데요. 일반적으로 특정 모듈에 의한 구분이나 혹은 표현되어지는 어, 유형의 구분을 통하여 어, 관리를 하게 됩니다. 이렇듯이 어, ByLayer로 만들어진 Block은 특정 분야에 적용되는 요소를 Block으로 정의할 때 많이 사용이 됩니다. 뭐 특정한 모듈이라든지 혹은 특정 layer에 포함되어지는 어, 특정 주석 같은 그런 것들이 Block으로 정의가 되는 거죠.
ByBlock으로 정의된 layer는 자신이 만들어진 layer의 특성을 따라가지 않고 삽입되어지는 layer의 특성을 따라가게 됩니다. 이는 구분되어져 있는 layer의 기존 도면 요소와 잘 어우러지는 그런 요소를 Block으로 만들었을 때 사용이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보조적 요소에 많이 사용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일반적인 주석이나 혹은 보조적 심볼 등을 통하여 기존에 있는 요소들을 받쳐주거나 보완해주는 그런 Block의 정의를 할 때 사용을 하게 됩니다. ByLayer와 ByBlock은 화면에 표시되어지는 부분과 그 다음에 데이터의 동결 여부는 공통적으로 작동이 됩니다. 표시는 자신이 만들어진 layer의 화면의 켜기 끄기에 따라서 화면에 표시가 되고요. 데이터의 동결은 자신이 만들어진 layer와 그 다음에 자신이 삽입되어진 layer의 그 데이터 동결 여부에 따라서 표현이 됩니다. 이렇게 각 특성의 특징을 잘 이해하고 정확한 용도로 Block을 정의하여 사용한다면 보다 정밀하고 정확한 라이브러리 활용이 가능해질 것입니다. 이는 곧 업무 생산성에 커다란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DraftSight를 운영하여 라이브러리를 구축하기 위한 Block을 정의하는 데 있어 해당 Block의 도면 요소에 어떤 특성을 적용할 것인지에 대한 선택을 하기 위하여 ByLayer와 ByBlock의 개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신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를 가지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